그래서 그 메시지를 우리가 예, 홍성화 목사님이 전하시지만 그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예, 우리가 꼭 잘 두시고 기억하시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예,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목, 오늘 제목은 두 사람의 생애라는 제목을 가지고 목사님이 말씀을 증거하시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나올 때 우리 박수로 환영합시다. 우리 목사님, 홍성화 목사님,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나오세요, 목사님. 할렐루야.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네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 끼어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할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가로되 그에게 구하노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에게 증거하여 가로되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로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 기름 부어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줘야 말씀이 전해지는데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주여 외치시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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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말씀을 아버지 우리에게 전달시켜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성령의 역사하사 한 분 한 분에게 말씀이 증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기 원하오니 이 시간에 성령이 함께 해주시고 성령의 권능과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팔십구 들 무슨 말이야 그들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니라 하였사오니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죽은 자가 살아나고 말씀으로 병자가 고침을 받으며 말씀으로 문제가 해결되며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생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사 이 말씀을 통하여 구많은 놀라운 일어나가야 주시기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아버지여 먹고 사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살 것이요 안 믿으면 죽는 것이온데 오늘 생사를 가르는 놀라운 역사가 이곳에 일어나가야 주시기 원하오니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권능을 함께하여 주셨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여 역사하여 주사. 이 말씀을 듣기 위하여 많은 천국 천사들과 우리가 하나님이 지켜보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권능으로 역사해 주셨고 예수 역사가 이곳에 일어나가야 주시기 원하오니 아버지의 우리의 놀라운 생애가 말씀을 통하여 확실한 믿음을 다시 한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직접 입술을 통하여 말씀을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한 사람은 부자고 한 사람은 부자 대문에 누워있는 거지 나사로고. 근데 아니 뭐 거지가 한두 명입니까 이 지구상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지 나사로가 부자 대문에 누워서 구걸하고 그 부자가 먹던 음식을 그 찌꺼기라도 먹으려고 하는 이런 상황 다 아셨다는 거예요. 다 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자도 지금 여기서 잔치를 베풀어요. 날마다. 예? 좋은 옷을 입고 친구들 많고 호화롭게 잔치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신 거예요. 전부 다. 그 사람의 살아온 일대기를 하나님께서 아시고 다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지금. 사람이 딱 죽으면 어떻게 돼요? 성경에 보면 요한계시록 나와 있죠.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는 자 행위록이 있는데 행위록에 그 사람이 몇 살 때부터 지은 죄, 무슨 행동을 한 것 전부 나와 있는 거예요. 전부. 세상에서는 그 사람을 범인을 잡아내는 거는 행동에서 짓는 죄밖에 못 잡아내요. 뭐 총을 쐈다든지 사람을 죽였다든지 뭐 훔쳤다든지 그것도 잡혀야지 뭐 감옥에 들어가는 거지. 근데 하나님은 그뿐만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생각하는 것까지 전부 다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전부 다. 이 무시무시무시한 거예요. 사실상. 그렇죠? 누구나 다 심판을 받게 돼 있어요. 심판을. 그러니까 사람이 누구든지 일평생 살아오면서 생각했던 모든 거, 행동했던 모든 거, 어릴 때부터 태어난 순간부터 해가지고 쫙 하늘에 가보니까 기록이 전부 기록돼 있고 자기가 몇 월 며칠 몇 시에 언제 어떻게 무슨 일 한 거 전부 기록돼 있어요. 이거요. 무서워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어떻게 하나 기록하느냐. 아주 초고속으로 과학이 발달돼가지고 지금 그러잖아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공중에 떠 있다. 그건 말씀하셨으니까 그 이제는 앞으로는 공중에서 아마 과학이 더 발달되면 채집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채집을. 그럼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살아계실 때 해주신 말씀을 그 녹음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공중에 있으니까 그 전파, 전파가.
아무튼 간에 사람 일생 일대기의 모든 삶이 전부 다 하나님께서 보시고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 이 예배 드린 순간 이것도 하나님께서 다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비디오 다 찍고 있어요, 전부 다. 하늘나라 비디오. 눈에 안 보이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은 아시고 있어요. 아니, 교회가 수많은 교회가 있지만 설교자가 수많은 설교자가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 드리고 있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전부 다 보시고 있다는 거예요, 다. 그걸 보시고 있으면서 채점을 매기는 거예요. 채점을 전부 다. 예? 백 점, 팔십 점, 빵 점, 뭐 마이너스 해가지고 채점 좀 매겨요. 그러니까 숨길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는 숨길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하늘나라는 숨길 수가 없어요, 전부 다. 아무리 뭐 거창히 예배를 드리고 수만 명이 모이고 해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빵점이면 그건 빵점이에요. 사람들 인정이 소용없는 거예요. 오늘 부자의 삶은 완전히 빵점이에요, 빵점. 이 부자는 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부자도. 이제 죽으면 이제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는데 너는 예수를 믿어야 된다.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이게 선지자들, 모세 다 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줬는데, 아, 부자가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부자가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왜 안 받아들였냐? 가진 게 너무 많아가지고 말씀을 들을 시간이 없어요. 예? 이 말씀을 들을 시간이 없어요. 왜요? 아니, 돈이 많아가지고 유산을 받았는지 어떻게 뭐 사업을 번창케 했는지 돈이 많아가지고 날마다 친구들이 찾아오는데, 예? 좋은 친구들이. 아니, 와, 이 집 오면은 뭐 돈 한 푼 안 가져와도 날마다 대접을 해주고 먹고 마시고 하는데 친구들이 매일같이 성경에 보면 날마다 호화롭게 잔치를 했다 그랬어요. 잔치. 그래 매일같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매일같이. 예, 얼마나 많이 잔치를 벌이는지. 그런데 거기에 이제 예수가 빠져 있는 거죠. 예. 하나님을 위한 잔치가 아니라 자기들이 먹고 마시는 잔치를 이 사람들이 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을 시간이 없어요. 예수, 누가 예수 믿으십시오. 천국 갑니다. 여기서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자기 세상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세상에서 오래 사는 게 좋지 무슨 뭐 죽은 다음에 뭐 사람이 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고 난 믿을 수도 없다 그건. 예, 죽어보지도 않았고 난 지금 사는 게 좋다. 사는 게 현재 사는 게 재미가 있잖아요. 예? 아, 친구들도 오지. 아, 대접 잘해주지. 그 사람 싫어할 사람 누가 있어요? 다 좋아하죠 전부 다. 매일같이 사람들 모이지. 더군다나 갖고 싶은 좋은 옷, 또 자색 옷, 하여튼 최고로 좋은 옷을 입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최고로 좋은 자동차, 최고로 좋은 옷, 뭐 돈도 많아. 막 가고 싶은데 맘대로 가. 뭐 믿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를. 이렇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세상 사람에게는 인정도 받고 대접도 받고 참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을지 모르지만 결과는 사람의 나이가 들면 죽잖아요, 전부 다. 이 사람이 딱 죽었는데 죽는 순간 이 사람의 영혼은 육체를 빠져나갔는데 벌써 음부에 떨어졌어요. 음부에. 음부에. 혼자 갔겠어요? 아무리 죽건데 마귀들이 와서 데리고 갔겠죠. 왜냐하면 부, 거지가 또 죽었어요. 죽는 순간에 거지는 그 영혼이 그의 몸을 빠져나갔는데 아, 천사들이 하늘에서 내려와가지고 천사들이 거지 나사로 데리고 갔어요. 데리고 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죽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죽는 순간 자기 영혼이 빠져나와요, 바깥으로. 어디로 빠져나오겠어요? 성경에 보면 코에 생기를 넣었다 그랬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데는 사람의 영혼이 이 몸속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 영혼이 빠져나와야 되는데 코로 빠져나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성경에 창세기에 코에다 생기를 넣었다 그랬으니까 코로 빠져나와서 딱 보니까 아, 자기가 죽어있네. 아, 그리고 밖에 보니까 천사들이 왔어요. 아, 자기 데리러, 영접하러. 어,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죽었다고 이제 난리 치는 거예요, 이제. 형제들은 전부 다. 아, 근데 자기는 천사들이 왔고 그냥 말을 하는데 나 지금 천사들이 왔는데 지금 빨리 간다고 이제 말을 해주고 싶은데 해줘도 듣지 못하는 거예요. 벌써 이게 육체를 가진 사람은 그 영계를 볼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줘가지고 뭐 보면 모를까. 못 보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울고 있고 죽었다고 슬퍼하고 있고, 어, 자기는 천사들이 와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하늘에 가고 있는데 이 기쁜 소식을 좀 전해줘야 되겠는데 못 전해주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줘가지고 이제 그 가족의 꿈에 나타나서 내가 천국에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 사람도 있잖아요. 무디, 무디 목사 케이스는 어, 죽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천사들 내려와서 그런 걸 봤어요. 본 순간, 순간에 살아났어요. 순간에. 그, 그 가족끼리 모였어요. 이야기했어요. 내가 죽었는데 천사들이 와가지고 이런 걸 너무나 아름다운 광경을 내가 봤다. 사람이 죽는 게 끝나는 게 아니다. 나 이제 하늘에 간다. 그 말을 해준, 해주고 다시 죽었어요. 다시. 그 천국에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디를 사랑하는 많은 가족들이 모였으니까 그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보여준 거예요. 그 순간을. 그런 사람 많잖아요. 또 뭐 우리가 잘 아는 간증 들어보면 뭐 남현희 권사 그래가지고 그걸 보면 죽었는데 다 이제, 이제 장사를 치려고 이제 뒀는데 그 순간 이분은 하늘에 간 거 아닙니까? 가가지고 대심판하는 장면을 보고 내려와서 보니까 그 김양자 집사가 보니까 자기 어머니가 꿈틀꿈틀해가지고 깨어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뭐 불광동 살았다고 하죠. 간증 들어보면. 그래 전화를 걸어가지고 막 가족 열두 시 이제나 통행금지가 있지만 다 모이야 전부 다. 그래가지고 뭐 사방 팔방에서 가족들 친척들 전부 모여가지고 그 어머니가 그 말씀을 해준 다음에 내가 예수 봉사도 하고 많이 했지만 가보니까 예수님 많은 사람들이 심판대 섰는데 심판을 받으려고 벌벌 떨고 있더라. 네. 그리고 천국 간 사람들이 많지 않더라. 너희들 꼭 예수 잘 믿어야 된다. 그리고 일러주고 세상 떠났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국뿐만 아니라 또 다른 나라에도 많이 있겠죠. 그런 케이스가. 물론 성경에 이 사실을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말씀 보니까. 그래서 부자는 결국은 죽자마자 부자도 자기가 유체를 빠져나왔을 때 영혼을 받겠죠. 봤을 때는 엄청나게 거창하죠. 수많은 조직들이 왔죠. 돈도 많았으니까 그 묘자리도 뭐 좋은 걸 썼겠고 관짝도 으리으리하고 뭐 수많은 사람들 왔지만 아무 소용이 없는 게 자기는 지금 마귀에 끌려가가지고 지금 음부로 막 끌려가고 있고 이, 그 바뀐 사람도 모르죠. 생각하기를. 야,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태어나가지고 저렇게 그 부자가 돼가지고 행복하게 살 수가 있을까? 나도 한번 그렇게 한번 살아봤으면. 그런 사람 많을 거야 아마. 부자는 지금 막 음부에 끌려가는데 딱 끌려가가지고 부자가 가보니까 불 속에서 그냥 불법 끄는 유황 불 속에서 영혼이 죽지 않아. 죽, 죽으면 좋은데 계속 고통당하는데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가지고 나사로를 딱 보게 만든 거예요. 나사로를. 아니 자기 집에 그 집에 있던 나사로, 자기는 그지에게 밥 한 번 주지 않았어요. 그 자기가 먹던 찌끄러기 그 먹으려고 하니까 개들이 또 오고 뭐 개한테도 인정받지 못하고 사람한테 인정받지 못하고 죽었을 때 뭐 누가 몇 장이나 써줬겠어요? 기껏 해봤자 뭐 뚫뚫 말아가지고 버렸겠죠. 아유, 사람이 그 태어나서 저렇게 비참하게 태어나가지고 저렇게 살다니 참 한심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았을 거예요. 한심한 게 아니라 아니 이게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어요. 왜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어요? 이 거지는 세상에 소망이 하나 소망이 없어요. 가족도 없어요. 뭐 부모도 없지, 뭐 가족도 없지, 친척도 없지, 친구도 없지, 아무것도 없지 자기가. 그 병까지 걸렸지. 이 막판에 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부자 때문에 또 누워 있었지. 이게 이 거지는 소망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가 말해준 것, 이거 믿는 게 나게 나. 야, 그 내가 비록히 살지만 선지자들이 그러는데 죽으면 예수 안 믿고 죽으면 천국 간다 그랬다. 내가 천국 가는 게 최고지. 예? 이걸로 위로받는 거예요. 그냥 찬양하면서 기뻐가지고. 예. 가진 게 아무것도 없죠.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옷 어디다 주워 입은 옷, 옷 한 벌은 있겠죠, 이제. 그러니까 이 거지에게는 소망이랑은 천국 가는 것밖에 소망이 없어요. 거기 가면 배고프지도 않고 행복하게 살고, 거기 가면 자기 집 있어가지고 집에 들어가서 살고, 야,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차라리. 예, 이 생활 끝마치고. 부자는 어떻게 해요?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더 오래 살아야 되겠다, 더 오래 살아야 되겠다, 더 건강해야 되겠다. 그래서 별 뭐 영양가 있는 음식은 다 먹었을 거고, 뭐 보약 다 먹었을 거고, 소용이 없어요, 소용이. 아무리 뭐 불로 쳐먹고 소용이 없어요. 어느 날 때가 되니까 부자도 죽게 되고, 거지가 먼저 죽었지만, 거지가 죽었을 때도 부자는 사람이 죽는 거에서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사람이 죽는구나, 나도 죽으면 어떻게 될까? 이 생각조차 못하는 거예요, 생각조차. 남은 죽어도. 지금 이 지구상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죽는 사람이 있고, 교통사고 빵 나가 죽는 사람이 있고, 어린 또 허리케인 와가지고 죽는 사람이 있고, 어딘 또 지진이 터져서 죽는 사람이 있고, 어딘 또 의사가 수술하다가 또 뭐, 또 잘못해가지고 죽는 사람이 있고. 그런데 우리는 살고 있어요. 왜냐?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도하라고. 너 지금 죽어가고 있는 사람 깔렸다, 세상에 지금. 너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이 사실 정말 믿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지금 사람이 예수 안 믿고 죽으면 그 사람 지옥 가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네? 가만히 있을 사람이. 그 제가 전도를 이제 받았는데 천구백칠십구 년. 아, 근데 나한테 이 세상이 멸망됩니다. 전도하는데 그래, 저한테 멸망됩니다. 그래. 그래서 아, 근데 그게 귀에 쏙 들어왔어요. 이게 멸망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저한테 아, 예수 믿으면 뭐 복을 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뭐, 아, 머리가 좋아집니다. 예수 믿으면 능력을 받습니다. 뭐 별 얘기했어도 내가 그런 데는 관심이 없었으니까 아마 받아들이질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분은 저에게 멸망됩니다. 그래, 멸망됩니다. 아, 세상이 멸망되면 그럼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예수 믿는 사람만 하늘나라에 갑니다. 그래요. 아, 그러냐. 귀가 쏙 들어와서 아, 그럼 나도 하늘나라에 가야 되겠다고. 아, 세상이 멸망된다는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어디냐고. 그 왜 사람들이 예수 안 믿냐 그랬더니 아, 그래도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분은 이제 제가 어느 씨엘지 할 때 집을 방문했을 때 이제 예수를 믿고 있어가지고 하도 불쌍해가지고 제가 집에 와가지고 편지 썼어요. 한 삼십 장 쓴 것 같아요. 세상에 이렇게 좋은 게 많은데, 예? 좋은 영화도 있고 문학도 있고 뭐 좋은 장소도 있고, 그 젊은 사람이 대학생이 예수만 믿고 골타부에 그렇게 사느냐 인생을. 예? 내가 너무 불쌍해가지고 이 좋은 곳을 알려준다고 편지 보냈어요. 한 삼십 장 쓴 거예요. 제가 생각. 근데 답장이 안 오고 편지 안 왔는데 전도 편지. 예수 삼분의 일 읽다가 안 봤어요. 그 빤한 거 아니에요, 그거. 또 그래서 소용없구나 이제. 이 사람은 내가 좋은 걸 소개해줘도 믿지 않는 사람이니까 할 수 없다고 놔뒀는데 뭐 일 년인가 생각이 전화 걸린 거 순간에 그 만나자고. 그래서 나갔더니 이제 멸망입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멸망입니다. 근데 이분이 그때부터 자기 목록에다 내 이름을 놓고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계속. 그 사람이 자기가 뭐 그냥 예수 믿는 것 같지만 절대 아니에요. 누가 기도를 해야 믿어져요. 계속 기도를 하고 아침마다 기도를 했는데 이제 오늘도 마찬가지로 기도를 하는데 순간에 감동이 온 거예요. 빨리 전화를 해서 이 사람을 찾아가서 세상이 멸망된다. 그 말을 해주라. 그, 그렇게 말하더래요. 사실 막상 누가 전도자가 와서 멸망된다 그렇게 말하기 쉽지 않잖아요. 나한테는 그 말을 해주라는 말을 듣고 와서 만나자마자 세상이 멸망됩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게 쏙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니까 믿어지, 믿어지겠어요. 순간에. 어, 그럼 예수 믿어야지. 예? 그 어떻게 믿어야 되냐고. 아, 그랬더니 그때 이제 정의대로 내가 왜 이사를 갈 필요도 없는데 이사를 간다고 하는데 막 일이 순간순간순간 막 이루어져요. 그 사가지 뭐 하나, 하나 들어갔는데. 아, 그랬더니 뭐, 아, 순복음중앙교회 가서 뭐 예배를 한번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 순복음중앙교회 다니는 분이거든. <laughs> 여의도 큰데. 그래서 아, 그러냐고. 그러면 뭐 멸망이 나니까 나도 이제 구원 받아야 되니까 따라갔죠, 이제. 아, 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뭔 게 시뻘게 전부 다 시뻘게. 아니, 이게 시뻘게. 예? 그 예수 피를 상징해가지고 교회가, 교회장도 시뻘겋고, 의자도 시뻘겋고, 강대상도 시뻘겋고, 뭐, 천을 좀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귀 하나도 안 들어오죠. 그랬더니 이제 일어서래요. 그러니까 뭐, 조용히 목사님 그러죠, 이제. 사람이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갈지 모르고 이제 죄를 회개 고백시키잖아요. 입으로 따라하라고. 무조건 따라하라고 그래가 뭐 시킨 대로 했죠, 이제. 그러니까 아니, 됐다고. 됐으니까 이제는 금식기도를 들어가자라고. <laughs> 아니, 금식기도 한 일주일만 금식하라고. 그리고 이제 조용기 목사 테이프를 열 개 가져왔어요. 요한계시록을 들으라고.
그래서 친구가 들었어요. 그, 그 방 안에서 갔다 조그만 방에서. 아, 듣는데 어, 내용은 모르지만은 이게 뭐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느낌에. 그 열 시간 된 거 다 들었대요. 그거 하루에. 몇 시간이니까 열 개 하루에 들 수 듣잖아요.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오사일 기도 진짜 간 거예요. 오사일 기도. 그 방에 이제 가라 그러니까. 어차피 그때 내가 이제 미국 이민 갈 때가 됐으니까 뭐 이민 가봐야 돼. 할 일도 없고 그런데 잘 됐다. 그러면 거기, 거기 가면 누굴 만나냐 하니까 예수님이 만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수님을 사시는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어, 실제로 살질 않는데 제가 믿어지기를 어, 그곳에 예수님 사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제. 그리고 이제 오사일 기도원 들어간 거죠. 예. 들어갔는데 기적은 일어났어요. 진짜 두, 둘째 날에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못하죠. 물론 얘만 참석하는 거죠. 왔다 갔다 하고. 그래가지고 저 기도 굴에 있어가지고 굴에서 잠자고 새벽에 예배 드리니까 새벽에 가야 되고 또 오전 예배 드리니까 열두 시 또 예배 드려야 되고 또 저녁 예배 드리라고 가고 왔다 갔다 하고 그냥 가버렸죠. 이제 혼자 아, 힘들어가지고 이제 있는데 그런데 둘째, 셋째 날인가 됐는데 꿈에 저희 어머니가 그때 미국에 계셨는데 돌아가시고 있는 거예요. 돌아가시고. 어, 그, 어, 그, 그런데 돌아가시고 있는데 저희 형이 미국을, 형이 왔다가 가요. 그때 아직 한국에 있었는데. 그리고 옆에는 이제 괴짝이 있어요. 돈이 잔뜩 들어있어요. 빨리 오라는 이걸 주려고 하는데. 근데 내가 깨자마자 예수님 계십시오. 그게 기도를 한 거예요. 새벽에. 그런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주에 제 형이 다른 나라를 출장을 가야 되는데 미국을 가라 그랬대요. 이유가 없이. 그러니까 미국 갔다가 오는 길에 이제 저희 누나 집에 들린 거예요. 그냥 이제 왔으니까. 그러니까 어머니 돌아가시고 계시고 있고 지금 어머니는 지금 중풍 보니까 중풍 맞아가지고 쓰러져가지고. 그래서 목사를 어, 불러오게 해서 부르라고. 저희는 한국 온 거예요 다시. 그리고 이제 목사님 모시고 그래가지고 기도도 하고 그래가지고 예수 믿게 된 거예요. 불교를 믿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불교 이제 그래서 뭐 목타용으로 다 땅에다 다 턴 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구원시키기 위해서 금식 기도를 가게 한 거예요. 강권적으로. 그래가지고 구원시켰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가 벌써 육십팔 세 이렇게 됐을 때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기도원을 가가지고 우리 부모님 구원시킨 거예요. 그냥 내가 뭐 일부러 구원, 그냥 저절로 꿈에서 보고 예수 믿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응답하셔가지고 또 다른 사람을 통해가지고 목사님 불러오게 하고 예수 믿게 됐죠, 이제. 그 후에 이제 제가 왔는데, 그래서 이제 그 대사관에 십일월 삼일 날 오니까 이제 왔죠. 십일월, 시월 말에 들어갔으니까. 그 친구가 예수 만났냐 그랬더니 예수 못 만났다고 그러니까. 그럼 그렇지. 그 기도해 예수가 진짜 있냐. 그 내려오고 그날 밤 잤는데 내가 분명히 안 만났다 그랬는데 그날 밤에 새벽에 꿈에 예수가 나타났어요. 근데 그 이야기는 이제 나중에 해준 거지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어, 아, 예수님이 계시다 하는 걸 이제 믿게 된 거죠 이제. 그, 그래가지고 우리 친척이 미국 간다고 뭐 십만 원을 줬나. 그래서 이 십만 원을 몽땅 내가 한 만 원 쓴 거 같아. 몽땅 조용히 목사 테이프 다 샀어요. 그거를 한 팔만 원치 사고 나머지 뭐 만 원치는 뭐 난 애들이 좋아하는 줄 알고 뭐 로버트 태권브이 뭐 애들 많아 이거 그 음악 미국 간 애들이 그걸 좋아하겠어요. 그게 태어난 애들이 그걸 모르고 이제 그 만 원어치 쓸데없는 거 사고 나머지 팔만 원어치 이제 뭐 조용히 목사 테이프 다 샀어요. 뭐 요한기 뭐 설교 그때 칠십 년대 칠십구 년 나온 것까지 전부 다. 그래가지고 이제 백여 개 잔뜩 가져왔죠 이제. 그 맨날 이제 그 테이프 듣게 만들고. 그래서 그 제가 이제 구원을 받게 됐는데 그때부터 저는 아, 세상이 <laughs> 멸망된다. 이게 머릿속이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 만나면은 세상이 멸망된다는 게 주제예요, 주제. 설교 주제. 모든 게 이제 거기서 풀어지는 거예요, 이제 저한테는. 나한테 그게 관심사거든. 어차피 멸망되는데, 예? 이 세상이 다 멸망되는데, 그리고 사람은 다 죽는데, 누구나. 그 죽으면 사람은 두 길밖에 없는데, 천국으로 가느냐, 지옥으로 가느냐. 예? 근데 부자는 결국은 지옥 갔잖아요. 음부에 떨어져가지고. 가진 게 많았는데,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가진 게 많아가지고 자기를 멸망으로 이끄는 도구가 돼버렸어요, 이거는. 예? 좋은 옷과 뭐 좋은 차와 뭐 좋은 모든 게 좋은 게 전부 다 이게 이 멸망으로 가버렸어요. 거지는 자기를 가난하게 하고 헐벗게 하고 멸시받고 천대받고 이것이 거지는 구원에 이르는 역사에 일어나 버렸어요. 예. 그 누가 더 행복한 사람이 된 거예요? 마지막까지 결론에 가보면. 거지 나사로가 가장 축복을 받은 사람이죠. 그렇죠? 천국에 갔으니까 천국. 그리고 가장 불쌍한 사람이 부자예요, 부자. 지금 수없이 많은 부자, 뭐 빌딩도 몇 개 갖고 있고 부자 가서 교회, 아, 우리 교회 어려운데 도와주시오 그러면 너희들 일도 안 하고 노-, 노력도 안 하고 공짜만 먹으려고 그러는데 소용없다. 이렇게 말하는 그 사람들 다 지금 다 그나마 죽기 일보 직전이라도 예수 받아들이면 되는데 안 받아들이면 그 사람 뻔한 거예요. 음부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나는 게 이런 사람한테는 불행이에요. 불행. 안 태어나는 게 낫지. 태어나가지고 저 좋은 부모 만나가지고 또 뭐 자기가 피난 노력을 해가지고 돈을 벌고 사업도 일으키고 했지만은 예수를 안 받아들이고 결국은 이분들이 전부 다 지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옥으로. 재앙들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 구원시키려고 가난하게 만들고 치기도 하고 병도 걸리게 하고 이게 행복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가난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또 병 걸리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고, 예? 그 목사님 병 걸렸으면 안 병 걸렸으면 이 목사 됐겠어요 또. 예? 누구나 다 이게 가진 거 있고 대접받고 편하고 이런 사람 절대 예수를 받아들일 수 없어요. 뭐 부모가 예수를 믿어가지고 태어나면서 믿었다 하는 사람도 재물 이렇게 물질 있고 그러면 절대 이분들이 거듭날 수가 없는 게 그게. 그러니까 없고 고생하고 가난하고 멸시받고 버림받고 이게 여러분에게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걸 알지 못하고 막 부모를 원망하고 왜 나를 이렇게 가난하게 태어나가지고 왜 나를 낳아가지고 고생을 시키는, 시킵니까 하는 거는 이 복음을 아직 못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렇지, 받아들이고 나면은 아 감사해요. 네? 내가 이 부모에 이렇게 잘못 이게 먹을 것도 없고 이렇게 버림도 받고 나도 버렸고 내가 이거 했으면 예수 안 믿는데 이걸 믿었기 때문에 이 감사한 거예요. 감사. 예? 감사밖에 없는 거예요. 요셉이 그래 형들이 안 팔았으면 요셉이 어떻게 총리 되실 됩니까? 그래. 형들이 팔았기 때문에 <laughs> 요셉은 총리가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셉도 옛날에 그 원통한 게 있지만은 그 형들 자기들이 다 먹여 살리겠다고 이야기 나온 거예요. 하나님 주장하니까. 그러니까 원수 될 게 없는 거예요. 원수 될 게. 다 모든 사람은 나를 유익하게 하는 거지 해치는 게 아니에요. 해치는 게 아니에요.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
아멘.